빨대, 빨대. 여러분, 밥 먹었어요? 음, 맛있군. 오늘은 에이에이에이를 하러 갑니다. 박수. 여러분, 저 손톱 깨졌는데 다시 붙였어요, 오늘. 뭘로 붙인지 모르시죠? 강력초장제로 붙였어요. 식혜, 식혜 맞아요. 오늘도 어제와 비슷하게 엄청 춥네요. 오늘 원피스 이런 거 입으면 진짜 춥겠죠? 아, 벌써 추울 것 같아요. 근데 추운 날에 왜 시원한 거 마시면 더 맛있을까요? 음? 오. 오늘 점심 메뉴 추천? 점심이 지-, 지났는데 저녁 메뉴 추천할게요. 저녁 메뉴는 음, 음, 저녁 메뉴는 추우니까 순두부찌개? 어, 무슨 찌개 먹었으면 좋겠어. 추우니까. 왜냐면 한 개 더 있어, 먹을 거. 가래떡. 오랜만에 가래떡 먹는 거. 선물 받았어요, 가래떡. 우리 메이크업 쌤 사줬어요. 맛있게 먹어야지. 귀엽죠, 포크. 포크. <laughs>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에이에이에서 만나요. 무대 많이 기대해주세요. 잘하고 올게요. 안녕. 초대, 초대. 태주 잠깐만.
음, 제제. 어, 이거 왜 댓글이 안 보이지? 댓글 어떻게 보지? 어? 어, 은비 언니한테 이거 보냈는데 안 보지? 언니! 언니!
어?
언니, 저 댓글 안 보인, 왜 안 보이지?
여보세요. 뭔 여보세요야.
언니, <laughs> 언니 왜 댓글 안 보이죠?
잠깐만.
제제.
댓글?
네, 댓글 나만 안 보이나?
나는 보이는데. 나는 내 얼굴에 댓글 뜨는데.
나만 안 떠. 무슨 테스트 중이라는데요? 간단한 날.
아, 나는 근데 렉 걸린다.
어, 정말. 정말. 어, 아까 언니, 언니한테 댓글 한 다섯 개 달았는데.
그니까. 일도 못 봤어. 하나도 못 봤어.
그러니까요. 정말.
혜원아, 뭐해?
네? 누워있어요. 제제.
제제?
네.
제제야, 뭐해?
제제? 제제 누워있어.
헐,
왜요?
제제 귀여워.
아니, 오늘 예쁘다.
나? 나 오늘 뭐 하는지 알아?
네. M A, M A, 엠엠에이?
<laughs>
엠엠에이?
너 진짜 큰일이다, 야. 완전 틀렸거든?
아, 많이요? 마, 많이 해요? 뭐지?
다시 맞춰봐.
잠깐만요.
검색하지 마. <laughs> 네 검색하는 거 다 알아.
아, 뭐가 중요해. 언니가 나온다는 게 중요하지, 뭐.
그건 그렇지.
어쨌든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근데 뭐지? 제제야. 왜 이렇게 렉 걸려? 렉 걸린다. 음, 댓글도 안 보이고. 렉 걸려요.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뭐가 문제가 있는 건가? 아, 제제야.
음, 혜원아. 어디 갔지, 혜원이? 혜원아.
어? 됐나?
오!
언니, 저는, 저, 왜, 나 왜 안 보이지?
혜원아.
네.
내가 잘못 눌렀어.
그래요? 뭐였어요?
아니, 이거 잘못 눌러서 나가진 거야.
아, 진짜. 근데 언니, 언니 걸로 보는 게 편하다.
아, 그래?
네.
이,
유.
완전 오랜만이네.
그러니까.
혜원아, 너 연기하는 거 잘 봤다.
<laughs>
에이,
에이, 언니.
에이.
언니 빨리 산책하기로 했잖아요.
어, 금비랑?
저 금비 맨날 찾아봐요.
금비랑 만나야지, 제재랑.
금비 너무 귀여워.
금비 그 에너지가 너무 넘쳐가지고
그러니까요.
감당 불가능이야, 지금.
귀여워. 지금 제재는 에너지 없는 것 같아.
제재, 제재 힘든 거 아니야? 어, 귀여워.
힘든 제재.
혜원아,
네.
오늘 뭐해?
저 오늘 이따 친구, 친구 저희 집 오기로 했어요.
수연이?
아, 수연이 말고 다른 학교 친구.
아, 맞다, 혜원아, 나 이사해.
어디로요?
다음 주에. 어디로 말하면 여기서 말하면 안 되지.
아, 맞네. 여기서 말하면 안 되네. 그럼 다음 주에 갈게요.
다음 주에 나 이사하니까 이사하고 놀러와.
네. 완전 좋죠.
다음 주에 애들 놀러 오기로 했어.
제재 데리고 갈게요. 진짜요?
예나랑 채원이랑 민주랑 놀러 오기로 했어.
그럼 저도 갈래요.
우와. 다른 애들도 물어봐야겠다.
그러니까.
그러면 뭐 먹을까? 물 해 먹을까?
어머, 물회, 물회 맛있었는데, 그때.
너가 좋아하는 거?
짱 좋아. 물회, 물회.
자, 물에. 여기.
물회 먹고 있어요?
어, 여기. 너도 먹어.
아,
<laughs> 너 정말 여전히 잘 받아주는구나.
그쵸. 제가 언제.
역시 강혜원.
음,
혜원아, 오늘 친구랑 같이 본방사수하고 언니 무대가 어땠는지 피드백도 좀 해주고 뭐가 부족한지 뭐가 어색한지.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언니가 뭐가 부족해요?
왜 그러니? 알겠지?
알겠어요. 잘하고 와요.
혜원아, 다음 주에 만나.
응, 바이바이.
안녕.